안녕하세요. 나만의 5가지 유일성이란 주제로 스피치하게 된 킹스 칠촌제자 최예림 렘넌트입니다. 스피치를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이 스피치를 준비하면서 항상 목사님이 주시는 주제들은 저에게는 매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번 스피치를 통해서 나만의 유일성을 포럼할 수 있게 하신 목사님과 제게 5가지 유일성을 찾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저희 스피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의 복음의 유일성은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저에게 하루를 살아갈 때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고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하게 해주시는 분은 유일한 빛 되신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다시 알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천명의 유일성은 <clears throat> 렘넌트를 복음으로 사역하고 양육하며 말씀을 가기 전달하는 다락방 전도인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도 알다시피 저는 산 증인입니다. 그래서 나의 천명은 전도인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세 번째 집중의 유일성은 매일 단 한 번 이상 구원의 길을 잇는 것과 기도문과 성경 암송 구절을 매일 한 번씩 주님께 살아갈 수 있는 힘달라고 매일 하루 선포합니다. 선포할 때 마음속에 있는 눌림이 떠나가고 불신앙 6가지 저주에서 해방된다는 것을 이 글로 쓰면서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의 복음적 집중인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의 또 눌림의 길, 구원의 길은 죽을 때까지 생명의 양식이자 언약의 말씀으로 붙잡고 살아갈 것입니다. 네 번째로 성령 충만의 유일성은 바로 찬송가 녹취를 듣고 기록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았지만 점점 지속하니 녹취를 기록하는 것이나 찬송하는 것이 저에게는 말씀 성취와 응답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오직 응답이 와도 오지 않아도 복음에만 붙어 승리하면 인생의 길이 말씀대로 성취된다는 성령 충만의 힘을 알았습니다. 다섯 번째 지혜의 유일성은 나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지혜의 힘으로 내 힘이 아닌 138의 힘으로 학업과 공부하는 것이 저의 빛의 지혜 유일성입니다. 그래서 저의 불가능한 일들이 내 힘이 아닌 138의 힘으로 말씀으로 오직 복음이어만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을 스피치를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스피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